안녕하세요. 성빈센트 병원을 소개해드릴 토빈입니다. 오늘 탐험은 성빈센트 병원 방문 시 이용할 수 있는 외래식당을 한번 찾으러 가보겠습니다. 바로 시작해볼까요? 외래식당은 본관 건물 지하 이 층에 있으며 엘리베이터나 계단을 이용하시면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. 외래식당에는 한식부터 중식, 일식까지 다양한 메뉴들이 준비 중입니다. 또한 넓은 좌석이 눈에 띄고 깨끗한 환경이 인상적입니다. 외래식당 외에도 병원 내 다양한 편의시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방문하실 때 편하게 이용해보세요. 다음 편도 더욱 정확한 정보로 찾아올게요. 이상 토빈이었습니다.